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 베드로의 고백을 받으신 이후에 이제 갈릴리로 들어오십니다. 갈릴리는 예수님 사역의 동무대죠. 주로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많은 이적을 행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갈릴리에 들어오셨는데 그대로 돌파하세요. 오늘 삼십 절 보십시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유는 뭐냐? 삼십일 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왜 갈릴리에서 아무 사역도 하지 않으셨는가? 오늘 마가복음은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때가 가까워왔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항상 바쁘고 항상 분주하셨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공생의 마지막 시간에는 잠잠하게 십자가를 향해서 모든 에너지의 초점을 다 맞추고 아주 고요하게 십자가만을 준비했던 때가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죠. 신앙은 무엇일까요? 신앙은 때를 분석하고 그 때에 맞게 순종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시간들을 주셨습니다. 뛸 때가 있고요, 쉴 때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때가 있고 일어서야 할 때가 있습니다. 병들 때가 있고 건강할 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배워야 할 때가 있고 그것을 나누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모을 때가 있고 심을 때도 있습니다. 그 많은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때, 각자의 시간들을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맞게 분석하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분은 때를 아주 분석을 잘 하는데 순종을 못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순종은 잘 하시는데 때를 분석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항상 후회하죠. 아, 그때 이거 했었어야 되는데, 이때는 이, 이걸 해야 하는데, 알고 있으면서도 움직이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성령님께서 이 때를 분석하고 때에 맞게 순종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둘째 수난고지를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삼십일 절이죠. 한번 더 읽겠습니다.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이제 수난고지를 한 번 더 하시는 거예요. 내가 죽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제자들은 삼십이 절에 못 알아듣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모르죠? 제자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 자신들을 로마의 속국에서 구원해낼 메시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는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이제 가버나움에 이제 올라가는 길 위에서 서로 싸워요. 또 제자들이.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셨죠. 그런데 모르는 척 물어봅니다. 왜 토론하느냐, 왜 싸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십사 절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습니다. 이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예수님을 정치적 메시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로마를 이렇게 무찌르고 나서 독립적인 왕국, 다윗의 왕국을 회복하면 내가 어떤 자리에 서게 될까? 이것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한심했겠어요. 나 이제 곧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 공생애 마지막이거든요. 나 이제 곧 죽어야 되는데 열두 제자라고 하는 것들이 아직도 앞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갑갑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불러서 이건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하늘의 비밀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야, 너희들이 세상에서 큰 자가 크다고 생각하지만 하늘에서는 아니다. 그러면서 실물 교육을 하나 가지고 와서 하시죠. 삼십육 절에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천국에서는 누가 큰지 아느냐? 이 어린 아이까지도 섬길 수 있는 그 사람이 천국에서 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마지막에 서야 할 것이다. 마지막에 서는 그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이 된다. 이렇게 한탄하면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날도 누굴 찾으실까요? 끝자리에 머무르는 사람, 섬기는 자리에 머무르는 사람, 그 사람 찾으시고 우리 주님이 그 사람을 향해서 기뻐하십니다. 우리 오바댜 할 때 우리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오바댜의 교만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 우리를 끌어내리느냐? 우리는 절대로 끌려내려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 그럼 내가 한번 끌어내려 볼게. 이래서 하나님이 끌어내리시잖아요. 제 제자반에서 이런 걸 나눴어요. 요즘 의사들과 이렇게 강대강 대치를 하는 걸 보면서 제가 그냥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에돔과 같이 하나님이 똑같이 이 시대에도 행하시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아이엠에프라고 하는 것을 겪고 가장 선호도 만족도 일 위라고 했던 직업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공무원, 두 번째가 교사, 세 번째가 의사였거든요. 근데 전부 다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직업 가지고 있으면 절대 굶어 죽지 않는다. 이 직업 가지고 있으면 만사형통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야, 하나님이 이 세 직업을 차례대로 끌어내리시는 것 같아요. 뭐라고? 너희들이 그 나 없이도 먹고 살 수 있다고? 누가 우리를 끌어내리겠느냐? 이런 직업 앞에 차례대로 공무원들, 그리고 교사들, 그 교사들의 상황이 그 필드에서 얼마나 그렇게 힘든지 누가 알았어요? 아무도 몰랐잖아요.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의사들도 마찬가지. 요즘 보면 하나님이 하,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직업이 아니라 나만 의지하고 살아라. 나만 바라보고 살아라. 이것을 한 번 더 재해석해서 보여주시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지더라고요. 오늘 여기 한 가지가 더 추가되죠. 직업에 기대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살아가서는 안 돼요. 그 직업을 통해서 우리 뭐 해야 합니까? 섬기는 자리로 나가야 합니다. 교사든 공무원이든 의사든 섬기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끌어내리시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의 확장이 있었던 것이죠. 공무원들의 가장 큰 이탈 원인이 민원 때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민원이라고 하는 것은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상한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민원의 문제가 참 힘들어서 이탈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교사도 마찬가지죠. 오늘날 스승이 사라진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스승이 사라지고 교육 노동자들만 있는 사회. 이런 사회에서 아이들이 아주 경쟁하는 것만 배우고 그렇게 크잖아요. 교사도 섬기지 못하니까 나라가 막 휘청거리는 거예요. 의사도 마찬가지죠. 의사도 물론 많은 권한이 주어져 있지만 거기에는 많은 책임이 따릅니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의 생명을 다룬다라고 하는 그 책임을 따르기 때문에 섬기는 자리로 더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지금처럼 환자 곁을 떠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아무리 좋게 생각해도 우리가 참 기도해야 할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양으로 살든지 어떤 형태로 살아가든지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것이죠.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섬기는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고 끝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너도 가만히 두지 않는다, 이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오늘 실물 교육으로 아이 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가운데 세웠죠. 이게 예수님 참 많은 걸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리더십의 모델은 동물의 왕국의 사자예요. 사자. 칼 들고 가서 힘으로 로마를 제압하고 예수님이 아주 왕의 모양으로, 임금의 모양으로 서는 것, 그걸 바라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그걸 뒤집으신 거예요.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리더십, 천국의 리더십은 그 왕의 리더십, 동물의 리더십인 사자가 아니라 어린 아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가장 약한 아이 하나를 딱 갖다 세우면서 천국의 모습이 이 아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때 가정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굴까요? 아버지죠. <laughs> 아버지. 사자는요, 자신의 힘으로 잡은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 부모님은요, 이 아이를 위해서 비워둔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비우잖아요. 모든 것을 다 헌신하잖아요. 아이 한 사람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포기하잖아요. 그럼 가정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입니까? 부모죠. 부모. 가정의 샘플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도 이래야 할 것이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큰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섬김의 모델도 예수님 자기 자신이죠. 하늘에 하나님의 아들로 계시다가 이 땅에 우리를 위해서 내려오셔서 가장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오실 뿐 아니라 더 낮은 곳, 죽음의 자리까지 나아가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 섬김의 자리, 그 자리에서 세상의 만물의 권세를 주시는 자리로 다시 올리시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계층 구조가 뒤집어지고 하나님 나라에서는 세상의 모든 권위가 뒤집어지는 그런 놀라운 영적인 뒤집힘이 일어나는 곳이 우리의 삶, 우리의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여러분, 어쨌든 섬기는 자리로 나, 내려가십시오. 그 자리에 서십시오. 고깃집 갔습니까? 고기 굽는 자리에 앉으세요. <laughs> 고기 구우면 잘 못 먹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앉는 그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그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반찬 가지고 와야 하는 식당에 가면 제일 마지막 자리에 앉으십시오.
반찬 부지런히 왔다 갔다 나르십시오. 저도 잘 못해요. 저도. 저도 이게 참 힘든데 저 이 말씀 보면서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집니다. 말자, 말자리에 서려고 하고 섬기는 자리에 서려고 하고, 우리가 본성적으로 섬기는 것이 좋아서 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 주님이 그 자리에 앉은 그 사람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 앉는 그 사람을 유심히 바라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섬기는 자리로 나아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섬기려고 찾아 내려가기, 내려가야 할 자리가 어디인지를 알려주시고 그 자리를 찾아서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귀하게 칭찬 듣는 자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